예, 안녕하세요. 아, 그 소형화주 장기운송 계약 그 체결 촉진을 위한 플랫폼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장기 운송 계약이라는 게 있습니다. 대량 그 화주들이 정기 선사와 1년, 2년, 3년이라는 이제 장기의 운송 그 계약을 체결하는 것이죠. 화주는 그 일정 기간 동안 안정된 화물 제공을 약속하고 운송인은 그 화물들을 약속한 그런 날짜에 이렇게 운송을 해주는 약속을 서로 체결하게 되는 것입니다. 대량 화물이기 때문에 운송인으로서는 또 화주에게 좀 discount된 레이트로 이제 운송을 해주게 됩니다. 이 장기 운송 계약은 굉장히 이제 유용하다고 이제 평가가 됩니다. 안정적인 운송에 큰 도움이 되게 됩니다. 최근에 장기 운송 계약된 운송의 운임은 안정적으로 되는 반면에 스팟이라고 그때그때 그 운송인을 찾는 그 화물의 경우에는 운임이 대단히 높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장기 운송 계약이 굉장히 유용한 존재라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경우에 소형 화주들, 예를 들어서 35 TEU를 1년에 그 수출하는, 말하자면 일주에 한 TEU의 화물도 수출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한 80% 정도가 됩니다. 이 화물들은 너무 적기 때문에 장기 운송 계약을 체결할 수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목표로 하는 장기 운송 계약 체결이 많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소형 화주들을 장기 운송 계약을 체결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거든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냐? 그것은 미국에 있는 그런 이제 업종별 화주협회를 만들어 가지고 업종별 화주협회가 정기선사와 장기 운송 계약을 체결하면 되겠다라는 착안을 제가 이제 하게 된 것입니다. 미국에는 이제 이런 업종별 화주협회가 많이 있다고 하니까요. 그래서 개별 화주들 10개, 20개가 모이면은 화물이 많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럼 10개, 20개 개별 화주들은 업종별 화주협회를 구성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업종별 화주협회가 정기선사와 이제 장기 운송 계약을 체결합니다. 그러면 이제 계약의 당사자는 이 업종별 화주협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실제 수출업자는 개별 화주이기 때문에 개별 화주에게 선하증권이 이제 발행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개별 화주와 이제 업종별 화주협회 사이에 이런 법률 관계를 규정하는 계약을 하나 만들고 또 업종별 화주협회가 정기선사와 체결하는 말하자면 이제 service contract 장기 운송 계약을 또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업종별 화주협회가 운송인 즉 정기선사에게 약속한 그 물량을 제공하지 못하게 되면은 운송인으로서는 이제 운임을 벌 수 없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때 그 자기의 손해를 보상받는 담보를 또 제공하도록 그렇게 또 법제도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말하자면 이런 세 가지의 법제도가 하나로 뭉쳐져서 소형 화주들이 장기 운송 계약을 많이 체결할 수 있는 플랫폼이 만들어졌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무역협회 또 산자부와 같이 이제 용역을 해서 금년 1월에 이게 마무리가 되었는데, 우리 뭐 산자부 무역협회가 나서서 장기 운송 계약 체결을 이제 독려하는 그런 단계에 있습니다. 모쪼록 이런 플랫폼을 많이 활용해서 소형 화주들께서 업종별 화주협회를 만들고 이 업종별 화주협회가 정기선사들과 장기 운송 계약을 많이 체결해서 우리나라의 이런 수출 화물의 운송이 안정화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